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를 삽목을 좀 해볼까 싶어서요. 이렇게 꽃대가 생겼어요. 너무 풍성해서 삽수가 많아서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안 생긴 것도 있는데 아마 요것도 생길 것 같아요. 쌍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째 생긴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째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음에 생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음에 생길 것 같아요. 요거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요거는 아, 모르겠네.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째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째 생기는 건데 이게 너무 풍성하답니다. 하, 몸살이 나서 아무것도 못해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선 몇 개만 해볼까 싶어서요. 상토흙도 사러 가야 되고 이렇게 뜯을 거예요. 잘 안 뜯기네. 이렇게 음, 튼튼한 거를 요거는 꽃이, 요것도 꽃이 잡힐 것 같긴 한데, 아, 뜯으려니까 아까워요 또. 음, 요거를 꽃이 잡히는 거는 삽목을 해도 꽃, 꽃이 나오더라고요. 베란다에도 엄청 많은데 실내는 엄청 덥답니다. 음, 요거는 아, 모르겠네.
아이고, 아, 잘못 떨어졌네. 에이, 에이, 아까운 거. 이렇게 해서 음, 두 마디, 이렇게 두 마디만 남기고 자를 거예요. 이렇게 두 마디. 요거는 잘라낼 거예요. 요거는 잘라낼 거예요. 요거도, 요거는 자를 거예요. 이건 너무 길어서 이렇게 해서 상토로 해야 되는데 상토가 없어서 내일 쿠팡으로 상토를 사다가 내일 해볼까 싶어요. 이렇게 이거는 너무 잘 잘라서